아, 저희가 6분 무당에게 누구라고는 이야기 안 하고 생년월일만 딱 줬습니다. 어떤 촉이 오셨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분을 생각을 하면 일단 예민해요.
아, 예민하다.
네, 예민하고 예민한 직성이 있다 보니까 저희 같은 직성도 있고요. 그다음에 예, 있어요.
이분도 약간 무당끼가 있어요?
있고요.
<laughs>
굉장히 화려한 것도 좋아하면서 이 사람이 약간 시크하면서 야망도 많아요. 네, 네, 이 사람 그래요.
오, 야망도 많다. 야망 많지요, 예.
네, 그런 것 같아요.
야망 많고. 나쁜 거 하나만 얘기해봐요, 나쁜 거.
뭐 일단은 조금 이제 절제를 해야 될 땐 절제를 해야 되는데 무대포처럼 밀어붙이는 기질이 있죠. 한번 결심하면. 네, 네, 네.
무대포 기질. 맞아요, 맞아요. 아, 좋아요. 무당 쪽에 어떤 끼가 있다는 게 이야기하셨는데 직접 보니까 어떠세요?
네, 무당기가 당연히 인기가 있어서 이런 무대에서도 화려한 걸 좋아하고 하는 건 맞고요. 일단 신경이 너무 예민하세요.
신경이 예민할 수 있죠.
네, 신경이 예민하고, 네, 신경이 네, 예민하시고 되게 깐깐한 기질도 있으세요.
음악을 하다 보면은 굉장히 세심해야 되니까. 네.
그러나 내가 밀어붙일 때 약간 이제 그 무대포 같은 기질이 있어서 정작에 나가다가 내가 한 번 정도는 한 톤을 쉴 때는 쉬지 못하는 절제력이 없는 것도 있어요.
절제력이요. 백화신당님, 아, 먼저 노래에 대해서 히트곡이 정말 나올 것 같으냐 이런 이야기를.
개인적으로 저는 나올 것 같아요.
네.
나올 것 같은데 단 조건이 있어요, 저는.
조건 뭐야?
일단 두 가지 정도가 저는 이제 보이고요. 히트곡이 보이는데 정확히 우리 서명 선생님께서 내가 이제 히트를 치는 곡을 잡아서 내가 내 거로 만들고 내가 그것으로서 뭐겠어요? 결국은 금전이 흘러 들어오고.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신점을 좀 봐드릴 건데요. 저는 이제 사주 철학을 잘 안 봐가지고 저희 점사라는 거는 있는 그대로 좋은 얘기만 들을 수는 없어요.
네. 네.
자, 우리 서명 선생님께서는요.
네.
일단 점이라는 거는, 점사라는 거는 이제 좋은 것만 들을 수가 없다고 아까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네.
제가 자식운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좀 할게요.
네.
자, 우리 장남자손이 굉장히 관대한 것 같으면서 얘가 속에 공허감과 우울증이 좀 많은 애예요. 있어요. 얘가 조금 내 가슴 속에, 내 마음속에 얘기를 표명을 잘 안 하는 게 있어요.
네.
내 속에 있는 얘기를 다 발산을 안 한다.
아빠한테.
예, 말을 하는 것이 다 하는 표현을 안 하고 얘가 은근히 속으로 삼키는 게 많아.
예. 예, 예.
응? 많단 말이죠. 근데 얘가 작년 정확히는 작년, 재작년 하반년도 때부터 아빠의 속을 좀 썩여라.
부모의 속을 좀 썩여서 금전도 좀 까먹고 이런 운이 들어오는 기운이 있게 딱 되어 있으세요. 근데 얘가 원래 제가 딱 직설적으로 얘기를 한다면 우리 이 장남자손이 사실은 약간 명수가 단수하세요. 애가 단명사주가 있어요.
아,
그래서 금전으로 까먹으면서 내가 돈으로 명물 산다. 이래서 아까 서두에 제가 말씀을 좀 드렸지만 애를 조금 냅둬라, 풀어줘라. 가슴에 엉어리가 너무 많다. 응? 말을 다 못한다.
네.
예, 머리는 굉장히 비상해요. 머리는 굉장히 좋고 똑똑하다. 야망도 많고 원래는 관록을 먹을 사주가 얘예요. 가슴 속에 있는 말을 다 뱉지 않는다 그러세요.
네.
아빠 혹시 그런 생각 해본 적 없으세요?
그렇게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아빠가 좀 무서워서도 그렇고 애가 또 여려서 지 마음속에 있는 말을 이렇게 뱉지를 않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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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가슴에 내 쌓인 우울증이 좀 있다.
예.
어? 가슴에 말을 못하는 게 많고 꿍꿍꿍꿍 대는 게 많아서 자식으로 인해서 내년도 한 3년 전부터는 2년 전 정확히 2년 전부터는 조금 금전으로 인해서 얘가 명땜을 좀 한다.
음,
저희 할머니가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요.
음, 네.
딸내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지혜롭고 재주재능이 되게 많고 말도 잘하고 재주재능도 많으세요.
음, 음,
물론 그러니까 연예인을 하겠죠.
네.
응?
<laughs>
노래도 하고 하는데 얘가 내년도 수준에 들어서는 조금 희망이 바뀐다.
본인의 희망은 가수인데 가수 이외에 뭐 연기 탤런트 쪽이나 이런 것도 생각을 하고 있고, 예.
응, 응, 응. 그래, 그것 때문에 얘가 내년도 수준에는 얘가 꿈이 한번 바뀌어서 여러 가지를 병행을 한다.
음,
예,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근데 병행을 하는 과정에서 상처는 조금 있는데 남자 귀인 하나 있고 여자 귀인 하나 있는데 얘가 내년도 8, 9월 달엔 좋은 일이 있다 그러시네.
8, 9월 달에.
예, 8, 9월 달에 얘가 진로 변경을 한번 한다 그래요. 뭘 병행을 같이 한다 그래.
아,
뭐 예를 들어서 탤런트가 됐든 모델이 됐든 예를 들어 뭘 됐든 같이 병행을 해서 두 가지를 한다. 예, 이렇게 나와 있고 굉장히 재주가 뛰어내. 말도 잘해 얘는.
예.
저는 어쨌든지 간에 살아왔던 지난날의 과거 점사를 보면 내 인생이 없이 살아왔던 삶이잖아요.
네.
예, 때로는 이제 뭐 죽고 싶었던 생각도 내 애들 때문에 예, 이런 것 때문에 살아왔던 삶이니까 열심히 이제 달려왔는데 이제 건강 챙기면서 이제 제가 이제 오늘 이렇게 만남으로써도 저는 이제 무당이니까 예, 좋은 쪽으로 이제 잘 될 수 있게끔 애들이 잘 되게끔 제가 이제 기도를 많이 마음속이라도 마음의 기도를 많이 드리고 싶다.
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애들 바보예요. 애들 바보. 은근히.
맞아요.
예, 애들 바보, 애바보다. 예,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소명이가 제2의 또 이제 인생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